출마도 안 하는데 뭐, 예, 연호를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동지입니다. 동지 하니까 또 북한 말 같은데, 하여튼 우리끼리, 이것도 북한 말 같네. 하여튼 좋은 거는 이 좌파 빨갱이 놈들이 다 가져갔어요. 어쨌건 말이죠. 우리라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정치적으로 함께하는 세력이 한 당을 이루죠. 그 뭐냐면은 이념과 방향이 맞으니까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이게 말이죠. 당기만 갖다 놓으면, 바꿔놓으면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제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욕하고 김건희 여사를 깜빵에 넣어야 된다고 난리치던 사람이 국민의힘에 와갖고 잽싸게 어? 국민의힘 선거복을 입었어요. 참, 아니 이런 경우도 있나? 대한민국 헌정사에 이렇게 난잡하게 정치를 한 적도 있나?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예? 또 하나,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이라고 합니다. 보수하라고, 보수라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이고 낡고 구태의연하고 어? 오래된 것을 지키고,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 집을 갖다가 좀 낡고 좀 고칠 때가 있으면 보수한다고 그러잖아요. 점진적으로 개혁해 나가는 거지. 점진적으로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진보, 그러니까 와, 뭔가 새롭게 바꿀 것처럼, 음? 기대를 갖고 희망을 거는 그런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건 좌파의 언어 유희, 예? 국민들을 속이는 그런 전략입니다. 사실 진보라는 거는 대한민국의 헌법을 파괴시켜서 대한민국 체제를 바꾸겠다는 세력이 진보입니다, 여러분들. 보면 알잖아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통일, 이거 반대하는 세력들 죄다 좌파들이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국민의힘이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와 이념을 지금 실현시키고 있느냐, 그런 사람들을 이번에 공천하고 있느냐, 이걸 봤더니 정말 열받는다 이거 아닙니까?
우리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그래서 그동안 우리라고 봤는데 이 우리가 아닌 거라 이거야. 네? 방향도 다르고 길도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뭐 죄다 운동권이야. 김건희 여사에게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얘기하는 사람을 공천을 준다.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물론 자기가 포기했지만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서 답답한 심정을 느끼는 분들은 바로 그겁니다. 이거 우리 편 같지가 않아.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광화문 애국 세력은 언제 공천하는 겁니까? 적어도 절반 이상은 해놓고, 그리고 한두 사람 그냥 명분상 갖다 놓으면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대한민국 보수 세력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은 화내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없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화를 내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왜 화를 낼까? 그건 노예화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무조건 지도자를 세우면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그걸 이십 년 이상 해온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 이제는 머리 끄댕이를 잡고 내 호주머니를 털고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똥을 싸고 집안을 풍비박산을 내는데도 우리는 멀뚱하니 지켜만 보고 있다! 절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한마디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저 그냥 오냐 오냐 하니까 이제는 막 가는 겁니다. 네? 아니 어떻게 어제까지 김건희 여사를 욕하고 윤석열 대통령 타도를 외친 사람을 국민의힘으로 바로 입당시켜서 공천을 줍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평생을 애국회 활동을 하고 종북 세력과 싸워온 사람들은 개무시하고 좌파 세력들을 말이죠, 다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운동권하고 지금 싸운다고 합니다.
운동권하고 싸우려면 운동권이 필요합니까? 아니, 여러분들 운동권하고 싸우는데 운동권이 필요했으면 그러면 그동안 광화문 세력들 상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지키려고 싸워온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종북 좌파들입니까? 아니죠. 운동권하고 싸우려면 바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을 무시하고 진짜 운동권을 갖다 놓고 운동권하고 싸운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우리를 무시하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정말 열심히 싸워오시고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래, 그래도 윤석열 정권을 교체하는데 정말 일 등 공신이 됐습니다. 저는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요, 가장 먼저 찾아와야 될 사람, 만나봐야 될 사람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어디 갔습니까? 오일팔 갔죠? 어디 갔습니까? 좌파 목사 만나죠? 어디 갔습니까? 좌파 인사들만 만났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좌파 인사들만 공천하고 있습니다. 피눈물이 납니다, 여러분들. 이게 되는 겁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잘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화를 안 내면 변화가 안 됩니다. 그저 오냐 오냐 가서 말이죠, 노비처럼 노예처럼 그저 그냥 쭉쭉 빨아대면서 뭐든지 잘한다고 하면 그거야말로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네? 비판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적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지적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안 받아줍니다. 이번에 비례대표 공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호남 전면 배치. 예, 여러분들 호남 전면 배치. 여러분들 호남 분들 여기 계시죠? 뭐 호남 분들 전면 배치한다고 해서 호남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운동권과 싸우겠다고 말을 하고 호남 전면 배치가 뭔 애들 장난하는 겁니까? 운동권과 싸우려면 애국자 전면 배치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국민을 속입니까? 예? 그럼 호남에다가 전면 배치해서 이십오 퍼센트 주면 제주도도 이십오 퍼센트 줘야 되고 강원도도 이십오 퍼센트도 줘야 되고 서울도 줘야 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야말로 국민의힘이 지금 지역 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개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동훈에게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한미동맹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지금 다 미국 성조기 들고 있습니다. 저는 한동훈의 입에서 한미동맹을 얘기하는 걸 제대로 본 적이 없습니다. 한동훈의 입에서 윤석열 정부와 함께 대한민국을 종북 좌파로부터 지켜내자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끝내라는 것 같습니다만 <laughs> 어쨌건 여러분들, 동료 시민 여러분들, 네. 정말 말만 번지르하다고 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방향을 우리가 함께 가야 됩니다. 어떤 방향인지는 아시겠죠? 어떤 사람이 얘기합니다. 분열하지 말라고, 개소리하지 말라고 하세요. 분열이라는 거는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그쵸? 우리는 자유통일을 위해서 간다. 애국을 위해서 간다. 근데 나는 종북 빨갱이들과 대한민국 적파를 위해서 가겠다. 그게 분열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분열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의 한동훈이 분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합치려고 하는 겁니다. 이끌어주려고 하는 겁니다. 싸워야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한동훈은 각성하라! 반성하라! 우리는 싸우자! 이기자! 승리한다! 감사합니다.